상당히 어렵다면 어려운 문제가 이제 등장을 해버렸습니다만 보겠습니다. 2023년도 출연증 7번 문제입니다. 네. 견해에 따라 사례에서 갑에게 부과되는 형의 범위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인데요. 잠시만요. 자, 보겠습니다. 이게 곧이곧대로 보면은 시간 내 풀기는 쉽지 않은 문제일 거예요. 그래서 눈치를 좀 채야 됩니다. 자, 어떤 거냐면 조항이 범죄처벌법이 있고 절도범죄죠. 잘 끊어야 돼. 절도범죄처벌특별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법과 특별법의 느낌이 좀 있죠, 일단. 근데 여기에 반복범이라고 해서 이 규정이 좀 구분된다는 걸 좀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제 이 징역의 어떤 걸 보니까 20년 이하의 징역이라는 말이 있고 또 1.5배다라는 말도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선택지를 보면 30년이라는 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렇죠? 30년 이하가 많이 보여요. 근데 이 30년 이하라고 하는 거는 여기 6년 이하가 있고 2년 이상 20년 이하 뭐 이런 말이 있고 또 1.5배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 견해 1과 2를 보시고요. 또 견해 A와 B를 봤을 때 자, 요 내용과 요 내용을 보면 뭔가 다시 가중처벌하자라는 말에서 이 가중처벌에 해당돼야만 이 30년이 된다는 걸 눈치를 챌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 30년이 아예 될 수가 없어요. 여기는 이렇게 A가 30년이 되는 게 가능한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 됐죠? 즉 범죄처벌법 2조, 즉 반복범이라는 내용을 적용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그 내용이 되려면 견해 1과 2 중에 뭐가 있느냐를 눈치를 채면 되는데, 견해 1은 이 사안을 보면 얘가 2017년 9월 17일인데 뭐 굳이 타임라인을 그릴 것까지는 아닌데 17년 9월 17일이에요. 그러면 19년 9월 16일에 끝나는 거냐 아니면 19년 9월 17일에 끝나는 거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 반복범의 기간 2년을 계산하는 시작점이 형의 집행 종료일, 종료가 이때인데 이때 다음 날이냐 아니면 형의 집행 종료일 당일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걸 가중처벌을 하려면, 그쵸? 뭐가 더 좋은 거냐라는 걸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형의 집행 종료일, 다시요.
이 형의 집행을 종료한 후라는 말이 형의 집행 종료일 이후를 의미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요때 저질렀을 때 언제가 더 유리한가를 따져봐야 되는 그런 문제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견해 1과 견해 2 중에서 지금 보시면 30년 이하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조합 자체는 1 아니면 2를 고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여기서는 1이 맞겠다라는 걸로 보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견해 1에 따르면 갑은 범죄처벌법에서의 반복범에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1에 따라야만 된다는 거죠. 그럼 5번은 어떠냐? 5번은 이 날짜를 따져봤을 때 반복범에 해당하지가 않게 되기 때문에 얘가 아니라 얘를 조합으로 골라서 보면 된다라는 거고, 자, 4번의 경우는 이 9년이란 게 생뚱맞게 나왔는데 이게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견해 A에 따르게 되는 순간 2년 이상 20년으로 가야 되는 그런 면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아예 맞지도 않는 그런 내용이고, 정리하자면 견해 1이 있고 그 다음에 견해 A와 B가 있잖아요. 견해 A는 2년에서 20년, B는 2년 30년 이렇게 되는 거죠. 또 견해 2가 있고 견해 A와 B로 모든 경우의 수를 만약 다 생각해 본다면 여기서는 2에서 20, 여기도 2에서 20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2번 같은 경우는 견해 1에서 견해 B에 따랐을 때 2에서 30이 되는 거예요. 30은 다 날라가 얘밖에 안 되는 거고, 그 나머지는 다 2에서 20으로 가야 되는데 다 30이라고 돼 있고 4번 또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워버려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런 문제를 냈었고요.